혹시 맞춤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의 완벽한 수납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이지공감 계란 트레이 서랍형 2단 보관함은 그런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.
Artlist.io.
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계란을 안전하게 보관하면서도 쉽게 꺼내고 넣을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 32구의 넉넉한 수납 공간은 계란뿐만 아니라 작은 식재료도 함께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. 서랍형 구조로 냉장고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하며 필요할 때마다 손쉽게 꺼내 사용할 수 있어 주방이 더욱 효율적이고 정돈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내구성과 위생도 뛰어나 매일 사용하는 주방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이지공감 계란 트레이로 냉장고 정리의 새 지평을 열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